자, 아니,
자, 사탕! 뭐하노? 빨리 가! 아,
저 찍었어?
어.
아, 그래?
가자.
아, 누구가?
어? 왜?
우리는 오늘 이거 사요나라 타워 할로윈 버전을 깰 거야.
우리, 내 이름은 규백이가 아니고 강썬더, 아.
아, 규배야 좀 이상한 말 좀 하지 마. 이거 병, 병맛 교수냐?
잠깐. 야, 재민이 놀이터.
나 재민이 놀이터 아닌데?
어? 어, 바꿨어, 어떡해? 아, 뭘로 바꾸는데?
나?
어.
나 로잼 쪽. 나 로잼 쪽이잖아.
로잼, 아. 아, 로젠똥님.
너 누구 생겼어?
로젠똥님.
아, 그 잼민이 놀이터 그 고양이 엄청 큰 머리 개구.
음. 난 지능기 쓸 거야. 아.
아, 근데 썬더야.
왜?
그 우리 이거 끝까지 깰 수 있을까?
왜? 어, 못 깨면 이 편에 하지, 뭐.
그래. 그냥 우리 지름길 쓰자. 조회수는 안 나와있지만.
난 이미 쓰, 썼어.
그래?
좋아요. 아, 맞다.
같이 가.
좋아요라 구독 눌러주세요. 에, 에, 왜 이래 안 돼, 이거. 후, 삐우. 삐! 이 못하면은 우리는, 어? 어? 우리는, 어?
아, 떨어졌어, 씨.
<laughs>
아, 퇴근하고 싶어.
자자자, 간다! 오케이. 자자자자자. 아! 어, 안 돼!
아,
어!
아, 근데 썬더야.
왜?
내 이름이 뭐라고 했더라?
어, 잼, 잼, 잼 뭐더라?
그, 로잼 쪽?
잼, 잼. 로잼, 아, 맞아. 로잼 쪽. 야, 로잼.
어, 내가 무슨 로잼 파스타냐?
야, 로잼아.
왜, 나, 나 노잼 아니거든?
<laughs> 로잼이라 했어.
나 핵잼이거든?
핵잼은 <laughs> 무슨.
안 돼! 아씨. 네. 아, 썬더님, 저 퇴근하면 안 돼요?
왜? 퇴근? 퇴근은 무슨? 우린 어리,
퇴근은 배추 쌀 때 쓰는 말이에요?
아니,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정신 나가면 안 돼요. 저희 유튜브 각을 자워.
너가 정신 나갔잖아.
어허. 어어. 자, 간다, 간다, 간다! 오케이!
근데 규배가 너 그거 평일에도 그거 집에 놀러 갈 수 있어?
됐고. 아! 응. 뭐?
그 너 평일에도. 그 유한이도 놀러 갔던데?
어, 맞아.
그 너 티비에서, 아니, 그 티비에, 그 강썬더 티비에서.
유연이 나왔지.
어, 차, 나 죽을 뻔.
아!
아, 저, 썬더님이 죽었네요. 그럼 저는 역전으로, 와! 또 떨어질 뻔. 아, 퇴근할 뻔.
꽉꽉이? 꽉꽉이? 꽉꽉이가 누구지? 야, 꽉꽉이 옷 입은 사람이 있다.
두두두두두두두.
이거 못 깨면은 이 편하고,
두두두두두두두. 아, 유, 아, 맞았어요. 강썬더님.
응? 왜요?
원래 게임 못하지 않아요?
왜요?
평, 아니, 평일엔 못하잖아요.
아, 삼십 분만 할 수 있어요. 근데 그걸 저, 내가 어겼, 어, 어겼나? 이게 뭐인가요? 그, 이번 절대로 안 죽어.
아, 근데 썬더님.
왜요?
그 유한이라는 아이 아직도 거기 집에 있나요?
아니요. 집에 가는데 왜?
왜 시집 갔어요?
어, 아니, 안 갔,
근데 그거 사, 사진 분장하고 막 가던데.
어, 맞아요.
근데 썬더님 그거 막, 그거 영상 한 번에 많이 올리면 그거 조회수가 안 나와요.
그런가요?
응, 네.
그럼 몇 개를 지울,
네, 저처럼 하루, 저처럼 일주일에 세 개씩 올려줘야 돼요.
<laughs> 세 개면 많은 거잖아.
하루에 세 개는 좀 그랬죠.
야, 하루에 다섯 개 했는데, 아.
그럼 구독자 십, 그 구독자 십만 명밖에 안 돼요.
십만 명?
어. 그러고 나서 다시는 그게 안 올라요.
어, 몇 개를 지워야 하겠네. 아니, 이거 이 편도, 이 편을 만들어야겠네. 시간이 벌써 다, 다 돼가.
뭐, 뭔 시간?
지금 오 분이에요. 우리 오 분째 하고 있다고요.
아, 삼십 분 동안? 시간이?
아니, 그때 난 이십이 분을 찍은 적도 있지.
어.
대단한 사람이야, 난. 아.
근데 규뱅이 그 로이님을 빼고, 아, <laughs> 로이님이래.
로인. 나 원래 로러님은, 나 원래 유튜브 이름 럭키맨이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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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자분들한테 반말?
아니, 너한테 했는데?
무조건 그런 말을 시청자분들한테 말하는 건데?
오, 죄송합니다. 아.
시청자분들한테 사과드림.
<laughs>
<laughs> 빨리. 그냥 조회수 안 나온다.
죄송합니다! 좋아요를 올리겠습니다.
오케이, 잘했어. 아니, 그, 아니, 알겠다고.
아. 자, 여기까지 왔어.
웃자.
여기에서 죽으면 나 그거 한다.
웃자.
캐릭터 오만 번 재설정. 아. 진짜 여기에서 죽으면 음, 오천 번 내가 재설정할게.
오, 아, 나 떨어질 뻔.
오케이! 나 오천 번 음, 재설정 안 해도 된다.
안 돼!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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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규빈님, 저희 이제 퇴근하죠?
퇴근? 어.
자, 그럼 제가 먼저 할게요. 로젠빠 하세요.
그러면 나도,
응.
그럼 나도 이제 강쌈바!
끝.
읍.